재개발 지역에 투자를 하실 때, 감정평가액이, 뭐가 뚜껑이나 아니면 뭐 도로나 이런 물건들처럼, 덩치가 작은 게 유리할까요? 아니면, 어 엄청 큰, 토지도 넓고, 아니면 뭐 집도 2층, 3층 되면서, 감정평가액이 덩치가 큰 그런 물건이 유리할까요? 궁금하시죠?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답을 찾아서 한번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반갑습니다. 초롱부동산 소장 방희선입니다. 어, 오늘은요. 어, 부산 지역엔 수많은 재개발 지역들이 있죠. 어, 오늘도 여러분이 상담을 하고 가셨는데요. 어, 부산 전역을 어, 재개발 매물은 다직업을 하고 있습니다. 초롱부동산에서. 어, 그러다 보니, 소장님, 제가 돈을 가진 거는 1억 중반입니다. 어, 자금이 10억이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분들이 오십니다. 어, 그렇게 오셔서 감정평가를 이제 작은 걸 권하면, 소장님, 이거 덩치가 이래 작은 거는 출권이 나옵니까? 입주권이 나옵니까? 어, 그 다음에 원하는 평형을 나중에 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완공까지는 한 10년을 보면 되나요? 뭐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어, 그래서 그 기준을 우리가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고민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어, 제가 생각해왔던 어, 현업에서 중개를 하면서 그동안 쭉 상담을 하면서 느껴왔던 어, 그런 감정평가액. 큰 것과 작은 것에 대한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이건 참고만 하시라고 오늘 한번 짧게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한번 출발해 볼까요? 부산에는 굉장히 많은 선진입 재개발 지역이 있고, 그리고 이미 관리처분이 나서 곧뭐 일반 분양을 하거나 아니면 이미 착공을 하고 있는 그런 재개발 구역들 진도별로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초기 지역 재개발. 이제 동의서 걷고 있습니다. 동의서. 이거 걷어서 구역 지정되고, 그 다음에 사업행 인가가 나서, 어, 평형 감정평가를 받겠죠. 감평을 받고 평형 신청. 어, 치 작은 그 감정평가액은, 요평형 신청을 할 때, 만약에 컴평수, 예를 들어 115 타입을 어, 100세대밖에 안 지었는데, 어, 조합원들이 여러 분이 신청을 했다. 한 200분이 신청했다. 어, 이러면 감정평가 금액으로 이게 잘리겠죠. 이럴 때 감정평가 이제 금액이 큰게 평영신청할 때는 위력을 발휘합니다. 근 요거는 평영신청은 언제 하느냐 하면요. 사업시행인가 후에 감정평가를 받고 그리고 이제 그 분양평영신청 기간을 주거든요. 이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업시행인가 기간까지 걸리는 초기 지역의 그 기간. 보통 부산의 선진입 지역 재개발들은 지금 동의서를 걷고 있는 곳들이 많죠. 아니면, 어, 구청이나 뭐 시청에 그 동의서 거든 게 사전타당성 검토, 어, 요걸 좀 해주세요. 이러면서 동의서들이 올라가 있거나 사타 통과 전이거나 이런 곳들의 거래들이 많이 활발하게 움직여왔고 지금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그, 여기에, 이제, 선진입 지역에, 어, 재개발을 사러 오신 분이, 어, 소장님, 감정평가, 이렇게, 덩치 작은 걸 해가지고, 뭐, 어, 나중에, 뭐, 팔사 타입이 받아질까요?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런 고민들을 하세요. 근데 가지신 돈은 어, 초기 지역에 오시는 분이 주로 편안하고 적당한 금액들 들고 오시는 게 1억 5천에서 어, 좀 크면 한 3억 안쪽 요 정도 금액으로 초기 지역을 많이 보시거든요 주로 보시는 게 아니면 입지가 굉장히 뛰어난 곳에 초기 지역은 크면 한 4억 정도까지예요 주속 토지나 어떤 이런 물건들이 어, 요런 상황에서 이런 초기 지역에 선진입하는 재개발이 어 과연 사타 통과되고 그 다음에 아까 구역 지정되고 여기까지가 구역 지정까지 여기까지도 최소한 2년은 보거든요. 근데 우리가 토지든 뭐 집이든 매수를 했다. 그러면 기본 2년은 들고 계셔야 비과세가 되든지 아니면 일반세율 정도는 되잖아요. 주택이면서 거주까지 했다면 비과세가 될 거고 그 외의 분들은 1년 안에 처분하면 70% 플러스 지방세 뭐이그만 어, 1년에서 2년 미만은 60% 플러스 지방세 만 2년이 지나야 6에서부터 45%사이에 이제 일반 세율인데 어, 이 세율을 받으려면 2년 들고 있어야 되죠 요때 이제 구역지정 정도를 보거든요 그럼 이때부터 가야 될 길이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사업설립해야죠 그 다음에 시공사 선정해야죠 그 다음에 이제 사업 시행 인가 받잖아요. 사업식 인가까지만 해도, 이게 각종 심의를 다 통과, 통과, 통과를 다 해야 사업식 인가가 나거든요. 사업식 인가는 관에서 모든 인허가를 마무리를 해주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검토를 아주 꼼꼼하게 각종 그 분야에 걸쳐서 전문가들이 검증을 다 하겠죠. 교육 영향평가부터, 뭐, 교통 영향평가, 어, 그리고, 뭐, 경관심의, 건축심의, 뭐, 각종 심의들이 다 있습니다. 그 이런 심의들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게 다 통과가 되어야지만이 사업식 인가가 나거든요. 어, 요게 나야 120일 안에 법적으로 감정평가, 어, 나의 감정평가 금액, 우리 집의 감정평가 플러스 어, 나중에 내야 될 추가 분담금, 그 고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요게 나와야지만 이걸 바탕으로 분양평형 신청을 한단 말이죠. 분양 평균 신청할 때 감정평가액이 그 위력을 발휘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선진입 지역에 그러면 투자하는 방법이 보통 동의서 갖고 있는 이런 구역은 빨라야 구역 지정까지 2년 걸린다 했죠. 기간이. 그러면 이런 초기 지역에 투자할 때 감정평가를 만약에 뭐한 5억짜리가 있다 합시다. 예상 감정평가를. 이렇게 큰거 하나 사는거 하고. 예상 감정평가는 한 5천이에요, 5천. 근데 이건 매매가가 예를 들어 1억 5천입니다. 어, 이건 5억짜리가 감정평가인데, 매매가가 예를 들어서 뭐한 7억이라고 합시다. 덩치가 큰 걸. 어, 이럴 경우에 무조건 나중에 여기가 비료율도 올라가고, 뭐, 어, 일반 분양 세대도 많으면서 조합은 숫자는 크게 안 많아서 수익이 날것이라고 전제를 하면 여기에는 7억 주고 그냥 한계를 가지고 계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지금 당장 평영 신청하는 게 아니에요. 맞죠? 어, 이럴 경우에는 그냥 1억 5천짜리 지금 내가 평영 신청할 게 아니기 때문에 분양권은 똑같이 하나입니다. 이것도 하나고 이것도 하나예요. 어, 덩치 작은 걸 신청을 해서 적어도 한 2년이나 아니면 3년이나 그 단계단계 단계. 재개발은 절차법이라서 항상 단계단계 단계 프리미엄이 올라가죠. 뭐 이런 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어, 작은 지역에 7억으로 한개살 곳을 현지 입지역에 하나 살 걸, 그냥 1억 5천짜리 작은 걸, 어 구역을 나누어서, 4개나, 뭐, 5개도 가능하겠네요. 이렇게 잔잔한 거를, 여러 개를 가지고 계시면, 여기가 나중에 이제 구역 지정이 됐다. 이러면, 요거는 피가 여기서 만약에 1억이 올라가면, 1.5억짜리는 이게 그냥 2.5억이면 양도가 가능하죠. 피 1억이 붙었다라고 하면. 아직 진도는 많이 남았고, 제가 샀어, 이제 2년이 지나서 구역 지정이 된 정도다. 그러면 2억 5천은 1억은 붙이기가 뭐 수월하잖아요. 받아가시는 분이 1억 부터도 2억 5천이니까. 근데 7억짜리가, 요렇게 1억 5천짜리를 5개 사면, 어, 1억씩 올라가면 5억의 수익이 나죠. 예를 들어서 1.5 곱하기 5개 하면 얼마입니까? 3억, 3억, 6억, 7억, 5천 아닙니까? 그죠? 요 7억짜리는, 그니까 4개 반 정도를 만약에 투자를 했다 합시다. 어, 그냥 반은 떼버리고 4개라고 합시다. 6억이라 칠게요, 6억. 어, 6억짜리는 1억 5천짜리 4개의 규모잖아요. 그러면 4개의 수익 4억. 이거를 10억에 하나 파는거 하고, 1억 5천짜리를 2억 5천에 4개 파는거 하고, 1억 5천짜리를 2억 5천에 4개 파는 게 훨씬 손이 쉬운 거예요. 각 구역이 또 다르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이중에서 확 튀는 녀석도 있을 거고, 평균치만 하고 있는 녀석들도 있을 거고, 어, 다양한 재개발 공부도 하면서 경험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그런 그게 되죠. 근데, 그러면 감정평가가 큰 거는, 그 뭐, 소장님, 뭐, 언제 필요한 겁니까? 감정평가 금음액이 이제 큰 경우에는 어떤 분들이 투자를 하시기가 좋으냐면요. 내가 살고 있던 뭐 아파트 1주택을 팔았어요. 기존 구축이나 이런 걸한 8억이나 10억 사이에 팔았습니다. 이거 양도했어요, 양도. 양도하고 잠깐 한 2년이나 뭐한 3년 아니면 길면 4년 전세 살 용의가 되어 있습니다. 요 정도 살면서 어, 새 아파트를 요거는 입주 일자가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 있거나 아니면, 뭐, 늦어도 한 2, 3, 4년, 요 안에 한 4년 안쪽에는 입주가 가능한 진도, 이미 관리 처분이 났겠죠. 그리고 철거를 한창 진행하고 있던지, 아니면, 뭐, 분양변경 신청을 했던지, 어, 동호수 추첨을 했던지, 그런 정도의 진도겠죠. 뭐, 어, 이런 곳에 똘똘한 곳으로, 관리 처분이 난 곳은 기본 피가 5억 이상은 보통 훌쩍 넘거든요. 어, 많은 거는 뭐, 7억, 8억도 예사로 있습니다. 국평 기준으로. 그러면 집값이, 나는 8억에 기존 구축을 팔았지만, 새로 사는 요 신축 아파트는 한 4년쯤 지나면 아주 멋진 새 아파트가 탄생할 건데, 어 지금 시세로 계산해 보니까 얘를 대략 한 9억 5천이나 한 10억 선에 살수 있는 그런 관리 처분 인간 한 곳의 대단지의 역세권의 학세권의 이런 새 아파트의 재개발이다. 이런 거는 지금 투입하는 돈이 7억이나 8억이라도 감정평가 등치 큰걸 기준으로 골라가지고 사두시면 비례율이 이런 데는 이미 적용이 될 그런 지역이에요. 이런 곳은 감정평가 큰게 유리하겠죠. 근데 재건축의 경우에는 비례율 100% 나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재건축은 감정평가액이 거의 다 비슷하겠죠. 다 비슷한데 그 중에 들어 큰평형을 가지고 오구타입이나 작은 걸 신청한 분들도 계세요. 이런 경우에는 재건축들은 보통 뭐 비료율이 잘 나와봤자 98%, 97%, 심한 경우에는 뭐 80대 초반 이런 데도 있거든요. 이런 거는 감정평가를 최대한 작은 거 해야 됩니다. 이런 재건축은. 아먹기 때문에, 100% 미만은. 근데 비료율이 좋은 레이카우티 같은 경우에는 200%였잖아요. 어, 이런 경우에는 양정일구역도 138.8%였거든요. 어, 이런 것들은 어, 감정 평가가 이제 이미 거의 뭐 일반 분양가 윤곽이 나오고 비례율이 윤곽이 나온 이런 곳들은 큰걸 찾고 나중에 적어도 뭐몇 천만 원 돌려받게 되겠죠. 그리고 입주일도 어느 정도 확정이 되기 때문에 이런 진도는 간편 큰걸 사야 됩니다. 그게 훨씬 유리해요. 집안채 치는 가격이. 자 그러면 한번 정리해 봅시다. 초기 지역에 아직 언제 입주할지 몰라요. 근데 샀다면 나는 이년 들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지역에는 간평 작은 게 나중에 손들기가 피1억을 보태도 금액이 안 크기 때문에 훨씬 손들기가 좋겠죠. 맞죠? 더구나 주택이 안 들어가는 뭐 도로라든지 뭐 나대지라든지 이런 게뭐 아주 땡큐하죠. 뭐 적어도 집을 산다 하면 어, 취득세가 4.6인 그냥 모가 주택 권리관계 확실히 증명되어 있는 그런 거 아주 괜찮습니다 물건들 간평에 작아도 돼요. 분양 자격만 확실하게 검증이 되어 있으면 왜냐 내가 비례율 적용하도록까지 들고 있을 뭐 그런 투자를 굳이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단계 단계 에 하나의 입주권이 확정이 되어 있으면 초기에는 다 똑같이 갑니다. 오히려 감정평가 큰 거는 덩치가 무거워지기 때문에 대출이 규제받고 있는 상황에서는 손이 빨리 안 틀어져요. 그래서 오히려 프리미엄이 1, 2천만 원이라도 싸야지만이 초기에는 더 거래가 되거든요. 어 그런 거를 참고를 하셔서 재개발 어, 지역의 감정 평가를 어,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시는가 모르겠네요. 어 투자하셔서 많은 수익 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